안녕하세요, 이상무입니다.
안녕하세요. 부동산 언니 주혜경입니다.
아, 아직도 날씨가 덥습니다.
너무 더워요. 한국은 더 덥다는데 다들 어떻게 잘 지내시는지 모르겠어요.
음, 어, 곧 한국 가신다.
네, 저 한국 이제 구월 달에 세미나가 있어가지고 가는데 상무님이 같이 못 가시니까.
네. 어, 나 데리고 간다면서. <laughs> 뻥이었구나.
<laughs> 비행기표가 너무 비싸.
<laughs> 예, 예.
<laughs> 어쨌든 오늘은 buford에 있는 세키노 High School 어, zoning의 새 단지를 소개시켜드려 볼게요.
네.
여기는 다 single home이고요.
네.
구십이 채 집이 들어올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열 채 한해서 업그레이드를 standard 옵션으로 주니까 빨리 서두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와.
오늘은 여기 보시면 방이 다섯 개, 화장실 full bath가 네 개예요.
음.
거의 방방마다 화장실이 있는 거거든요.
네, 다 있는 거네요.
네. 그리고 이거는 지금 칠십만 불대인데 full 업그레이드 된 거, 더 이상 어, 가격이 올라가지 않아요. 다 포함이 된 거예요.
네.
네, 보시면 어, 어떤 것들이 다 업그레이드가 standard 포함된지 설명해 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이제 formal dining room이죠.
네.
이렇게 있고, 요런 거 accent wall 이런 게 다 업그레이드잖아 원래.
네.
근데 이게 다 standard로 들어가 있는 거예요.
네. 어.
네, 보시면 다 accent wall, crown molding 다 돼 있죠. 그리고 어느 쪽부터 갈까요? 더?
요쪽, 여기 좀 특이한 것 같은데.
네, 여기 보시면 bachelor's pantry 있고요.
이것도 업그레이드?
다 업그레이드인데 가격이 칠십만 불이거든요, 여기가. 그게 그냥 다 포함된 거예요.
네.
더 이상 업그레이드 price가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
네.
다 include. 여기 벽도 그렇고 타일 이거 너무 예쁘죠?
네, 어, 괜찮다.
네. 네, 여기 bachelor's pantry 있고 요런 요런 것들, 팬트리 이런 것들이 액센트가 다 포함이 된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fully 업그레이드 했는데 가격은 칠십만 불대.
네.
네. 여기는 냉장고도 포함이에요.
어, 이것도 주는 거고.
이거 삼성 appliance, 삼성 거고, 여기도 wall microwave, 오븐 다 포함된 거고요.
다 주는 거고.
이런 것도 다 업그레이드 된 겁니다.
좋습니다.
다 soft close. 여기 soft close 있고. 이럴 때마다 소리 날까봐 <laughs> 무서워. Soft close입니다. <laughs> 여기 보시면 wall faucet 있고요. 아, 예쁘다 이거.
네.
너무 좋. 그죠?
네.
여기가 이제 가스 cooktop이 올라갈 거예요. 아직 설치가 안 됐어요.
네.
Vent 당연히 돼 있고요. 네. 짠! 네. <laughs> 그다음에 여기 one-tone palm sink 스테인리스 있고요.
이렇게 투톤으로 해놨네.
네, 투톤 요새 그렇게 많이 하잖아요.
그죠?
요거보다 조금 어, light하게 들어가는 경우도 있고 이렇게 dark하게 blue로 들어가는 경우도 있고 약간 charcoal색 비슷하죠?
네.
네, 이렇게 있고 여기 보시면 이제 breakfast area.
음. 네.
여기가 뒷마당 여기 view가 있는데 저쪽에 이제 another home site가 들어올 건데 마당은 그렇게 크진 않아요.
네.
네, 그냥 아담하죠. 여기 보시면 여기가 이제 mudroom이에요.
네.
이런 것도 다 벤치도 다 돼 있고 hangout까지 다.
음.
너무 예쁘죠?
아, 근데 뒷마당을 여기 옆으로 빼놓으니까 되게 좋다.
네, 여기가 여기가 이제 deck, covered deck이거든요.
네.
네, 네, two car garage.
Two car garage. 어, garage 문에 저기 창문 있으니까 되게 밝다. Garage가.
아무래도 저게 cost가 더 드니까 요새 창문 안 해주려고 그러잖아요. 근데 여기는 다 창문 해주니까 좋죠.
되게 좋다. 어.
그럼요. 네, 좋죠. 요새 새 집도 블라인드 안 해주는데 블라인드 다 include 됩니다.
네.
그러면 여기가 이제 family room, 요거 이제 electric fireplace, 요거 불 다 바꿀 수 있어요.
아, 색깔을?
네. 그 다음에 여기 지금 bookshelf 안 들어와 있잖아요. 요거 다 양쪽 다 들어올 거예요.
아.
네, 요거 다 양쪽 들어올 거예요. 네. 네, 여기 ceiling도 보시면 이게 다 업그레이드거든요.
어.
보시면 네, 빔 이렇게 돼 있잖아요. 밋밋하지 않고 약간 copper ceiling처럼 그런 것들.
네.
그런 것들이 이제 디테일한 게 많이 들어가면 원래 집값이 올라가잖아요.
그쵸.
근데 이제 들어감에도 불구하고 칠십만 불.
어.
네, 이번에 보면 이제 들어오는 entrance 바로 옆에 guest room 있거든요.
네.
여기도 full bath가 또 있어요.
오, 진짜.
보시면 네, 실장님 보여주세요. 모든 wall에 slab, accent wall이 있고 ceiling도 보시면 다 copper ceiling이잖아요.
네. 오.
화장실로 양쪽으로 이렇게 문을 열 수 있게 이렇게 two side 이렇게 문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하나 한번 보여주세요. 여기까지 이렇게 이거 타일을 이렇게 다 삼면으로 둘러가지고 어, 너무 괜찮게 해놨어요. 네.
음.
여기 유리만 이제 나중에 샤워 커튼 다시면 되겠다. 그러면은 이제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까요?
네. 이 층에 방이 네 개?
방 네 개.
이 층에 이제 꺾이는 계단 올라오시면 네, 방이 다섯 개고 여기 보시면 여기 양쪽에 방이 있고 jack and Jill이 있어요.
방이 다섯 개라 그랬나요? 오케이.
여기 지금 비닐이 깔려 있어서 제가 실장님만 찍을게요. 네, 안방 보시면은 그런 wall accent 저게 다 원래 업그레이드잖아요.
네. 네.
근데 이게 지금 standard에 포함된 거예요.
어.
Ceiling도 coffered ceiling, 그죠? 네, 안방을 보시면 화장실도 되게 넓더라고요.
어.
네, 여기가 타일 이런 것도 다 이제 지금 업그레이드 된 거예요.
어, 되게 넓다.
이제 네, double vanity 있고 요것도 너무 예쁘지 않아요, 디자인?
네.
음, 네, 예쁘죠?
오.
색깔 예쁘죠? 그래, 이렇게 맞춰가지고 음, 예뻐요.
세련됐다. 네. 와, 이것도 되게 넓네요.
Closet도 다 액센트. 이게 custom이 되니까 이런 것들이 너무 튼튼하잖아요. 그죠?
네.
요새 그 lumber 나무값 너무 비싼 거 아시죠?
아, 그래요?
너무 비싸요. 다 material이 다 올라가지고 전반적으로 그냥 price가 올라간 거예요.
네. 당연히 집값도 올라가는 거네요.
집값도 올라가고. 네, 근데 여기 나무 좋네요. 네, 좋습니다. 사모님 집 어떠셨어요?
아주 좋아요.
너무 예쁘죠?
네.
여기는 지금 칠십만 불대고 삼, 삼천 square feet 좀 넘어요.
음. 네.
그리고 여기 이제 단지가 구십이 채가 들어오는데 basement plan도 만들 수 있고 master room을 일 층에 할 수도 있고 이 집은 이제 second bedroom이 일 층인 거잖아요.
어. 네네.
네, 그리고 에이치오에이피는 천구백 불 annually 일 년에.
어.
그리고 cabana 있고 pickleball 있고 풀 있고 음, 괜찮아요.
다 있네.
스포츠 코트 거의 다 있어요. 테니스 코트는 아직 결정이 안 됐대요.
네.
그래서 지금 할지 안 할지 모르겠대요.
어. <laughs> 네.
그리고 지금 인센티브가 냉장고, 블라인드 있는데 지금만.
네. 음.
At this point.
아, 예.
그래서 지금 어떻게 바뀔지 모르는데 지금 구매하시는 분에 한해서 제가 알기로는 팔월 말 아니면 구월 초까지 구매하신 계약하시는 분에 한해서는 이 옵션을 준다고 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제 혹시 집 살 계획이 있으시면 미루지 마시고 지금 해서 그런 인센티브를 좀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좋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학군은 어떻게 돼요?
네네. 학군은 세키노 High School.
네.
네. 몰오브조지아에서 얼마 걸려 할게?
얼마 걸러오게? <laughs> 뭘 걸러오지?
<laughs> 한 오 분? 오 분 정도 걸렸죠?
그렇죠.
네, 네. 그러니까 아마 밀크릭 High School은 조금 위로 올라가고 여기가 이제 세키노 High School zoning인데 어차피 뭐 쇼핑센터도 가깝고 몰오브조지아 다 가까우니까 너무 그래서 아마 이제 가격대도 괜찮잖아요.
네. 아, 하이웨이에서도 가까워서 좋다. 그죠? 좀 올라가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올라간 것 같기도 하고 학군이 일단 좋으니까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빨리 전화 주시고 빨리 서두르세요.
음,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오늘 감사합니다. 그리고 더위 조심하시고 건강 조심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